한 번은 철학을 깊게 탐구하는 모임에 참석한 적이 있었습니다. 모임의 주제는 엘리자베스 앤스콤 의도 이론이었는데 그날은 특별히 그녀의 이론을 실생활에 적용해보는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발표자였던 존은 엉뚱한 이야기로 강연을 시작했습니다. 한 평행 우주가 있는데 그곳에서는 모든 것이 의도에 따라 움직입니다. 즉, 물건을 옮길 때도 문을 열 때도 그저 생각만으로 할 수 있죠. 사람들이 서로 인사할 때도 진정한 의도만으로 그들의 메시지가 전달되니까요. 이곳에서는 거짓말이란 개념이 무의미합니다. 그 말을 듣고 다들 의아해하며 서로를 쳐다보았습니다. 그러자 존은 미소를 지으며 계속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그 우주의 마트에서는 사람들이 줄을 서지 않습니다. 그냥 각자의 의도만으로 줄을 선 것처럼 되죠. 줄을 서야겠다는 일종의 협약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은 의도가 절도를 직업으로 삼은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물건을 집어 가겠다는 마음만 먹으면 물건이 그냥 그의 손으로 가버리니 쉽게 물건을 가져갔죠. 사람들이 사이에 웃음이 터졌습니다. 존은 이 이야기를 통해 의도의 도덕적 측면을 설명하고자 하는 것이 분명했죠. 마침내 그 절도 의도가 붙잡혔는데 재판에서 그가 변명하기를 그저 물건이 내 손으로 오는 것을 의도했을 뿐 훔칠 생각은 없었다고 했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며 크게 반발했지만 법관은 어쩔 수 없이 그의 의도를 정당하게 판단했고 그냥 마을에서 다시는 물건을 의도하지 않겠다는 다짐을 받는 것으로 마무리되었다고 합니다. 강연이 끝난 후 우리는 핸스콤이 강조한 것이 바로 이런 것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의도는 그저 마음속에 머무르는 것이 아닌 행위의 맥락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요. 물건을 훔치는 단순한 행위조차 이 평행 우주에서는 의도에 의해 행해졌고 도덕적 판단을 통해 새로운 도덕적 규범이 형성되기도 했습니다. 그날의 토론은 엉뚱하고도 심오한 새로운 관점에서 도덕성과 인간 행동을 바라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모두들 그 평행 우주에서의 경험담을 실제 삶에 적용해 보려는 결심을 하며 모임을 마무리했습니다. 누군가 농담처럼 우리도 의도만으로 설거지를 끝낼 수 있으면 좋겠네요 라고 했지만 모두 여전히 설거지가 남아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결국 앤스콤의 이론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우리의 의도는 우리가 원하는 것 이상으로 세계를 형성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 버나드 윌리엄스의 내러티브의 원칙을 재미있는 이야기로 풀어보면 어느 작은 마을에 살고 있는 노을이라는 이름의 소녀가 있었습니다. 노을은 사람들이 마을에서 가장 뛰어난 이야기꾼이라고 소문낸 인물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녀가 단순히 사건의 나열이 아니라 마을 사람들의 삶을 엮어내면서 이야기를 풀어냈기 때문입니다. 이 마을에는 이야기의 연금술사라고 불리는 전설적인 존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누구에게나 매혹적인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는 마법의 능력을 가졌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를 찾아가는 길은 험난했고 그의 이야기를 들으려면 반드시 자신이 겪은 인생의 깊은 고민을 가져가야 한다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노을은 그 연금술사가 사는 곳으로 모험을 떠났습니다. 여정을 떠나기 전에 그녀는 마을 사람들에게서 다양한 이야기를 모았습니다. 그녀는 제빵사 할아버지의 젊은 시절 꿈과 어부 아저씨의 잊지 못할 첫사랑 이야기, 그리고 자신이 꾸준히 키워온 작은 꿈에 대해서도 말하기로 했습니다. 그 모든 이야기에 노을 자신만의 시선을 더해 그녀는 하나의 긴 이야기로 엮었습니다. 연금술사의 은신처에 도착했을 때 노을은 그에게 자신이 가져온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이야기는 단순한 사건의 나열이 아닌 사람들의 삶의 흐름과 서로 얽힌 관계들, 그 속에 숨겨진 희망과 아쉬움을 담고 있었습니다. 연금술사는 노을의 이야기를 듣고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는 사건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이 사람들의 삶 속에서 갖는 의미가 진정으로 중요한 법이지 라고 말하며 노을의 내러티브 감각에 감탄했습니다. 노을은 그 연금술사의 교훈을 마을로 돌아와 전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때부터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기 시작했고 겉으로 드러난 단편보다 그 사람이 삶 전체를 이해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마을은 더욱 끈끈해지고 행복한 장소로 변했습니다. 노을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이 삶을 잇는 다리가 되었고 그녀는 다시금 마을의 가장 특별한 이야기꾼으로 기억되었습니다. 이 이야기의 교훈은 삶을 이해하는 데 있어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각각의 사건이 아니라 그 사건들이 모여 만들어내는 개인의 전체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버나드 윌리엄스가 주장했던 내러티브의 힘이 아닐까요? 세 번째 이야기, 에픽테토스의 이론 내부적인 것과 외부적인 것의 구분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 삶에 어떻게 행복과 평정심을 가져다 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옛날 옛적 그리스를 여행하는 젊은 철학자 디오니소스가 있었습니다. 그는 세상의 진리를 탐구하는 데 열정적이었고 여러 도시를 거치며 다양한 철학자들을 만나 그들의 지혜를 배우고자 했습니다. 그의 여정 속에서 그는 모든 철학의 시작점으로 알려진 델포이 신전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디오니소스는 그곳에서 너 자신을 알라 라는 신탁을 읽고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어느 날 디오니소스는 유명한 철학자 에픽테토스가 강의를 한다는 소식을 듣고 그의 강의를 듣기 위해 아테네로 향했습니다. 에픽테토스는 그날의 강의에서 내부적인 것과 외부적인 것의 구분에 대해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학생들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러분은 길을 가다가 비가 올 때 어떻게 반응하나요? 학생들은 저마다 다른 대답을 했습니다. 우산을 펴고 최대한 비를 피합니다. 비를 맞으며 뛰어가거나 가까운 곳으로 숨습니다. 에픽테토스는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반문했습니다. 비가 오는 것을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가? 디오니소스는 자신있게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통제할 수 없습니다. 에픽테토스는 미소를 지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비가 오는 상황에서 통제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잠시 침묵이 흐른 뒤 디오니소스는 깨달음을 얻은 듯 대답했습니다. 우리의 반응입니다. 우리는 비에 젖는 것을 싫어할 수도 있고 그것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비 자체는 우리의 영향 바깥에 있지만 우리의 생각과 태도는 우리 손에 달려 있습니다. 에픽테토스는 흐뭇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행복과 평정심은 외부의 상황이 아니라 그것에 대한 우리의 반응과 태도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에 얽매이기보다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즉 우리의 마음가짐에 집중해야 합니다. 디오니소스는 이 가르침을 가슴 깊이 새기고 일상 속 사소한 일들에서도 이를 실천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길을 걷다가 늦어도 짜증을 내는 대신 주어진 시간을 명상이나 호흡을 다듬는 시간으로 활용했습니다. 누군가 그에게 무례하게 굴어도 그 사람의 행동이 아닌 자신의 감정에 주목하여 차분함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디오니소스는 점점 더 평온한 사람이 되어갔습니다. 그의 친구들은 그 변화를 보며 그에게 그 비결을 물었습니다. 디오니소스는 에픽테토스의 가르침을 전하며 말했습니다. 외부의 혼란 속에서도 내가 중심을 잃지 않는 것은 통제할 수 있는 나의 마음과 태도에 집중하기 때문이지. 그의 말을 들은 친구들은 하나둘씩 그 가르침을 자신의 삶에 적용하기 시작했고, 그로 인해 모두가 조금 더 행복하고 평온해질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인생의 폭풍 속에서도 우리가 참된 행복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은 외부의 혼란이 아니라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우리 내면에 집중하는 것이란 사실을. 에픽테토스의 이 가르침은 시대를 초월하여 여전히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어느 마을에 에피쿠로스의 철학을 몸소 실천하며 조용하고 평화롭게 살고 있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파니오스였으며 그는 마을 사람들로부터 현자 파니오스라 불리며 많은 사랑과 존경을 받고 있었습니다. 마을의 사람들은 그를 찾아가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에 대한 충고를 얻곤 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젊은이들은 파니오스를 무척이나 따랐습니다. 어느 날 파니오스의 집 앞에 젊은 남자 하나가 찾아왔습니다. 그의 이름은 안토니오였고 그는 전쟁의 영웅이 되고자 집을 떠나 먼 곳으로 가려 하고 있었습니다. 안토니오는 전쟁에서 영광을 얻어보아 명예를 손에 넣는 것이 인생의 최고의 쾌락이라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출발을 앞두고 불안감과 두려움이 그를 휘감고 있었고 그는 파니오스를 찾아와 조언을 구했습니다. 파니오스는 차 한 잔을 내어주며 안토니오를 맞이했습니다. 안토니오, 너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두려움에 대해 이야기해보지 않겠니? 파니오스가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 안토니오는 잠시 머뭇거리다 고백했습니다. 저는 전장에서 명예를 얻고 싶지만 미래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어요. 고통스러울 수도 있고 심지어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가슴을 짓누릅니다. 파니오스는 안토니오를 따뜻하게 바라보며 대답했습니다. 왜 미래의 불확실한 고통에 너의 현재를 묻고 있는지 생각해보렴. 우리는 미래를 예측할 수 없으며 그것에 대해 걱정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를 불행하게 할 뿐이다. 에피쿠로스는 현재의 순간을 즐기고 단순한 삶을 사는 데서 진정한 쾌락을 찾으라고 가르쳤단다. 안토니오는 고개를 끄덕이며 묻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현재의 순간을 더 잘 즐길 수 있을까요? 파니오스는 미소 지으며 일어나서 창밖을 가리켰습니다. 창밖에는 푸른 하늘과 향긋한 꽃내음이 가득한 정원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보거라, 자연은 언제나 우리에게 현재를 즐길 수 있는 순간들을 제공한단다. 지금 이 순간의 공기, 꽃의 향기, 그리고 이 차의 따스함을 느껴보려무나. 순간에 집중하고 그것을 음미하는 것이야말로 내가 진정으로 행복해질 수 있는 길이란다. 안토니오는 잠시 동안 주변의 소리와 냄새, 그리고 차의 맛을 천천히 음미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이내 평온한 미소가 번졌고 마음속 두려움도 차츰 사라지는 듯 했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파니우스. 지금부터라도 순간을 더 값지게 여기며 살겠습니다. 이후 안토니오는 전쟁터로 나가 영웅이 되는 대신 마을에 남아 정원을 가꾸고 이웃들과의 소박한 교류를 즐기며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영광을 쫓던 다른 젊은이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었고 그들은 점점 마을을 떠나는 대신 마을 안에서 작은 행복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파니우스의 가르침 덕분에 마을은 욕심과 명예보다는 평화와 현재의 행복을 중시하는 조용한 공동체로 점점 변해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 에피쿠로스의 철학이 가리키는 참된 쾌락을 느끼며 진정한 행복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파니우스와 안토니오의 이야기는 오랫동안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 내려오며 미래에 대한 두려움 대신 현재의 순간을 가치 있게 여기는 삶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습니다.